다음 방정식을 푸시오. 자, 이거 전개해 볼게요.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에다 요거까지 해주니까 육 엑스 플러스 일은 영. 자, 근의 공식, 어, 인수분해가 안 돼서요. 근의 공식을 이용하는 거예요. 짝수니까 a분의 이로 나눠서 거꾸로 마이너스 삼 뿔마 루트 요거 제곱하세요. 구. 처음하고 끝을 곱해서 거꾸로 마이너스 사. 그래서 x는 사분의 마이너스 삼 뿔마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. 이 번 십을 곱하겠습니다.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. 아이고, 십 곱하면 안 되네요. 이십 곱하는 거였네요. 어, 사를 곱하겠습니다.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육. 여기다 오를 곱하면 되겠죠. 마이너스까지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오를 곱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십. 이십 곱하면은 이가 되겠네요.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에다가 마이너스 팔은 영. x는 a분의, 아이고, 이 에이분의 홀수니까 팔분의 거꾸로 오 뿔마 루트 이거 제곱 이십오. 얘하고 얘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십이죠. 마이너스 삼십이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해야 돼요. 팔. 백이십팔을 더해야 되겠네요. 플러스 백이십팔. 그래서 계산해주면 팔분의 오 뿔마 루트 백오십삼인가요? 백오십삼이죠. 백오십삼인데 백오십삼은요. 일단은 삼으로 되네요. 삼, 오, 십오, 일. 또 삼으로 되네요. 어, 삼, 일은 삼, 칠. 그래서 x는 팔분의 오 뿔마, 이건 삼으로 나오죠? 삼 루트 십칠이 되겠네요. 백오십삼은 구 곱하기 십칠인가 봐요. 백오십삼은. 자, 여기다가 삼 번 십을 곱하겠습니다. 이 엑스 제곱 칠 엑스 플러스 삼은 영. x는 근의 공식 이 에이분의 홀수니까 요거 두 배 사. 거꾸로 마이너스 칠 뿔마 루트 요거 제곱 칠, 칠에 사십구. 처음하고 끝을 곱해서 육에다가 마이너스 사 곱하는 거예요. 사, 이십사. x는 사분의 마이너스 칠 뿔마 루트 이십오가 되겠네요.
이십오. 자, 그래서 오로 나오니까 사분의 마이너스 칠 뿔마 오. 그래서 사분의 마이너스 칠 더하기 오도 한번 나오고 사분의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오가 나와서 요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요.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고. 근데 보통 이제 여기서요, 근의 공식을 한번 써봤지만 얘가 인수분해가 바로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안 풀어요. 음, 이렇게 안 풀고요. 이 문제는 근의 공식을 이용, 근의 공식 하지 말고 인수분해로 푸는 거예요. 인수분해가 안 됐을 때 근의 공식으로 푸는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돼서 둘 다 플러스가 되겠죠. 이게 더 간단하죠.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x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 딱 보고 얘가 근의 공식, 인수분해가 되면 이렇게 푸는 겁니다. 이렇게 풀지 마세요. 이 문제는.